오늘의 이야기, 오늘의 이야기는 광해군의 몰락과 김개시의 죽음 말씀드리겠습니다. 광해군이 지금 시대는 아주 뭐 재평가를 받고 있죠. 중립 외교 노선으로 조선을 전쟁에 빠뜨리지 않는 아주 외교를 잘한 왕으로 칭송을 받지만도 조선 그 당시 상황에서는, 지금은 정치가 이제 국민들이 모두 민주주의가 돼가지고 정치에 뭐 관심이 있고 뭐 권리를 가지고 있는데, 조선시대에는 정치는 양반들의 몫이죠. 뭐 일반 평민이나 천민들은 정치에 관심을 가져서도 안 되고 가질 시간도 없고 그렇죠. 그래가지고 그때의 민심은 양반들의 민심이니까 저 광해군 저놈 저거 응? 친명 배금 정책을 해야 되는데 저 청나라하고 자꾸 가깝게 지내는데 저 저러면 안 되는데, 우리 조선은 명나라를 따라야 되는데 왜 저럴고 이래가지고 민심이 폭발하죠 그때도. 그래가지고 아, 이 왕을 바꿔야 되나 우해야 되나 뭐 이런 얘기가 돌죠. 민심이 흉흉해지는데 저 뭐야 상궁 중에 그 김개시가 있어요. 김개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이제 궁궐 내 상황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이제 강, 광해군한테 보고를 합니다. 뭐, 모정승이 뭐 이런 말을 한다. 뭐 당상관들이 모여가지고 이런 얘기를 한다. 조정이 이렇게 굴러다니는 얘기를 주워들어가지고 조정 대신에 의견들이 이렇, 이렇다 이렇다 이런 거를 광해군한테 보고를 해가지고 이게 상황 판단해가지고 이제 정책을 결정할 때 이렇게 뭐 많은 도움을 주죠. 김개시가. 김개시한테 이제 광해군이 성언을 내리려고 하는데, 합방을 하려고 하는데, 김개시는 <laughs> 아이고 저는 음, 임금님의 그런 뭐 어, 이렇게 후궁이 되는 건 싫고 이렇게 어, 상궁으로 남아가지고 어, 광해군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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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에게 이렇게 정보를 전달하는 그런 역할만 하겠습니다. 그것만 하게 해주십시오. 이래가지고 성은 상궁이 되지 않고 그냥 정보를 알려주는 이렇게 상궁이 돼가지고 이렇게 이제 광해군하고 친밀한 관계가 되니까 정보를 자꾸 알려주니까 이제 김개시를 믿, 믿게 되니까 김개시의 권력이 커져요. 그러니까 뭐 벼슬을 사고 싶은 사람들이 김개시한테 뇌물을 엄청 갖다 주는 겁니다. 뇌물 갖다 주면서 아이고 나 벼슬 한 자리 도 이러면 이제 얼마 주시오 이러면 얼마 받아가지고 또 벼슬 한 개 또 팔아먹고 이래가지고 인사정책이 김개시한테서 거의 나오다 그런 상황이 벌어집니다. 그래가지고 그 인조 반정이 있던 그날도 이제 상황이 이제 조선의 양반들 사이에서 이 친명 배금 정책을 해야 되는데 왕이 왜 저러노 이러면서 왕을 바꿔야 되겠다 이런 여론이 형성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보니까 이제 김개시도 그걸 알죠. 이제 양반 사회에서 이렇게 광해군이 지지율이 낮다. 어, 언제 뭐 별난이 터질지도 모르는 이런 상황이다. 김개시도 머리가 똑, 얼굴은 안 예쁜데 머리는 똑똑해가지고 압니다. 알아가지고 야, 이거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나는 저 왕은 뭐 쫓겨나면 그만이지만 나는 상궁인데 별난이 일어나면 나도 죽지 않겠냐 싶어가지고 아, 저 광해군은 영 글러먹었다. <laughs> 광해준, 광해군 라인에 줄을 섰다가는 나도 목이 땡그랑 떨어질 줄 모르겠다. 민심이 너무 흉흉하다 이래가지고 <laughs> 인조한테 줄을 댑니다. 인조, 인조 그 능양군이죠. 능양군한테 줄을 대가지고 이제 능양군 측에서도 이제 광해군을 안심시키기 위해서는 김개시가 필요해가지고 뭐 지금 뭐 정치 상황은 안정적이고 별난은 없고 역모도 없다. 아주 한가한 상황이다. 이런 거를 광해군한테 보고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별 이제 의심을 안 가지죠. 광해군이 맨날 뭐 술 마시고 퍼 마시고 잔치하고 뭐 이러는데 빠져 있다가 이제 반정을 이제 실시하죠. 하면서 김개시가 이제 큰 공을 세우죠. 이제 광해군을 안심시키는 그 군사 준비가 안 돼 있고 그러다가 뭐 능양군의 군사가 막 궁궐을 덮쳐가지고 덮쳐가지고 뭐 왕위를 빼앗았죠. 빼앗아가지고 광해군은 저 강화도로 유배 보내보고 뭐 대북파 이 대북파 애들은 양반들은 다 참수시키고 이제 김개시가 남은 거예요. 김개시를 죽일 것인가 살, 살릴 것인가. 인조로서는 많은 정보를 주고 광해군을 이렇게 안심을 시키, 방심을 시키면서 이렇게 만들어준 인물이 김개시니까 인조반정에 큰 공이 있죠. 그런데 이제 이 핵심, 핵심 요직에 있으면서 모든 정보를 다 알고 있으니까 이 김개시라는 이 상궁이라는 존재도 부담스러운 존재가 됩니다. 그래가지고 인조 반정이 있던 날 목이 땡그랑 해가지고 날라가지고 죽음을 맞게 됩니다. 그 똑똑한 김개시가 정변이 일어나가지고 뭐 정치 혼란이 일어날 거는 예상했지만도 자기 목이 땡그랑 잘릴 거는 거를 판단을 못했습니다. 이럴 것 같으면 차라리 광해군한테 능양군이 역모를 할 것 같습니다. 할 것 같습니다. 능양군을 제거해야 됩니다. 이렇게 보고를 했으면 능양군을 처치하고 뭐 인조반정이 일어나지 않았겠죠. 사람의 앞날은 한치 앞을 내다보기가 어렵습니다.